여러분 안녕하세요. 101강입니다. 자, 오늘도 계속 이어서요, 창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럭셔리 농촌 농업 이제 헬스케어 산업 창업을 해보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최적인 경쟁력을 갖춰야겠죠. 그 다음에 그 럭셔리적인 이제 기준치가 되겠고요. 그래서 최고의 농사 방법을 찾는 그 내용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자, 우리가 고퀄리티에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5,000원, 10,000원짜리 품질 같은 달걀이죠. 그런 그 농업을 해보자. 그래서 럭셔리적인 해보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뭐 우리가 이제 200원짜리, 500원짜리 달걀 같은 품질은 이제 거의 시장 포화할 정도로 이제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가 5천만 원짜리 가방, 1억짜리 가방과 같이 5,000원, 10,000원짜리 그 이상의 이제 품질을 생산한 농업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 방법을 해서 한번 창업도 도전할 필요가 있다. 왜냐, 그 시장이 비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도전하는 창업이죠. 자, 세 번째 얘기입니다. 자, 농촌 농업 창업에 필요한 1순위. 이제 창업을 하시면서 귀농을 준비하시면서 여러 가지 준비할 겁니다. 저는 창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농사 기술 선택이라 봅니다. 농사 방법이죠. 왜냐하면 레벨가 돼야 되니까 품질은 기술이고 기술은 품질이 되고 그것이 이제 상품이 되고 마케팅이 되고 또 이제 이익률의 그런 것들이 이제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농사 기술 선택이 중요하다. 오늘 그 얘기가 그럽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럭셔리적인 고퀄리티 창업은 뭐냐? 5,000원, 10,000원 달걀 같은 이제 품질 생산하는, 거기에 이제 품질 생산하려면 이제 그런 기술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생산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선택했으면 좋은지, 농사 기술이 다양해졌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이제 보고 선택한다. 우리가 이미 결정을 났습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한번 이제 폭을 자세히 제가 아는 대로 소개합니다. 자, 기술 선택 5,000원, 10,000원짜리 달걀 같은 이제 선택했을 때의 환경적인 가치, 그 다음에 이제 윤리적인 가치. 지금의 우리가 그 품질이나 기술을 얘기할 때 환경이나 윤리적 굉장히 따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뭐 그냥 비싼 건 아니거든요. 럭셔리라는 가치라는 거는 여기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환경적인, 윤리적인, 그 다음에 안전성이 있어야겠죠. 유해독이 없어야겠죠. 우리가 뭐 농약이라든가 아니면 항생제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제 그럴 것이고, 그 다음에 뭐 환경적이라고 하면 토양 유실이라든가 그 다음에 비료퇴비가 유실되는 비가 왔을 때요, 그런 것들 같은 거 포함되겠죠. 그 다음에 질병 치유에 흙의 영양이 담았을 때에 그런 거겠죠. 유해독이 없으면서요, 그런 질병주의 가치, 이런 것들을 이제 생산했을 때 우리가 럭셔리 고퀄리티 품질의 생산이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향하는 이제 럭셔리 고퀄리티의 그 농촌 헬스 이제 산업의 창업의 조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오늘 이제 진행하는 건데요.
자, 창업에 필요한 농사 방법, 농사 종류죠. 이제 농사 방법에 이런 것들을 알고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할 필요가 있죠. 이제 농사 종류는 뭐 여러분 다 알다시피 널리 알려진 최근에 이제 알려지고 이제 계속 확산되고 있는 인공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은 이제 농가가 하고 있는 화학농, 그 다음에 이제 30여 년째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시작된 이제 친환경농, 그 다음에 유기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수만 년 동안 한반도에서 계속적으로 발전했고 이제 그게 전통농이죠. 그 전통농이 이제 최근에 들어서 이제 부르는 농, 이제 자연농이라 해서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근데 되게 어렵죠. 쉽지 않다. 그런 얘기인데, 보통 농사 종류하면 인공농, 화학농, 친환경농, 유기농, 자연농이라 하면 뭐 틀리지 않을 것이다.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농법들이 또 들어가겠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건데, 아까 그랬습니다. 농사 종류는 인공농, 화학농, 친환경농, 유기농, 자연농이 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아니면 이제 우리가 규격, 아마 정부에서 얘기할 때는 이제 인공농, 화학농, 친환경농, 유기농이 들어가겠죠. 자연농은 아예 뭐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없죠. 저는 이제 이것까지 다 포함된 농사 종류를 얘기해. 또 우리가 전통적으로 우리가 수천 수만 년의 농업 역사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연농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뭐 현재의 농업의 부류에서는 그걸 안 넣거든요. 농업계에서는요. 뭐 기술센터나 어디나 교육이나 귀농 가면 뭐 자연농, 귀농교육 같은 데는 뭐 좀 있습니다만은 민간단체에서 하는데요. 근데 정부에서 뭐 기술센터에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쪽에서 보면 거의 없죠. 진흥원도 그렇고요. 그런 농사 기술의 그런 전문가도 없고 지도할 사람도 없고요. 연구된 그런 도 없고요. 유기농 정도죠. 그래서 자연농은 거의 없다. 최근에 보면 이제 무경농에 대해서 조금 연구하는 그 정도니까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의 현재 농사 종류 이걸로 끝날까요? 일반적으로. 전데 이제 저는 더 추가해서 농사 기술도 더 섬세해졌다. 그게 농사 기술로 이제 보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1그룹, 2그룹, 3그룹, 4그룹, 5그룹. 뭐 아직은 6그룹은 이제 나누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인공농은 1그룹을 그냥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 화학농에서도 2그룹, 3그룹, 4그룹, 5그룹 있다. 아니면 이제 유기농도 2그룹 있고 3그룹 있고 4그룹 있고 5그룹 있고 자연농도 2그룹과 3그룹, 4그룹, 5그룹 나눈다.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아는 농사 종류, 인공농, 화학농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농사 교육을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교육을 하고 20년도 굉장히 그 전달력이 부족했거든요. 왜냐 그러면 이제 화학농도 여러 가지인데 저희들이 지향하는 뭐냐, 무기농 아닙니까? 화학농도 무기농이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는 99%가 뭐냐, 화학농 하면 밭갈이 하는 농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지향하는 화학농 하더라도 밭갈이 하는 농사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하거든요. 유기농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 전달하는 내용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농사 기술을 1그룹, 2그룹 처음에는 제가 이제 뭐 20그룹으로 나눠보기도 하고 10그룹 나누다가 그래서 너무 확대되니까요. 이게 복잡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미생물 얘기할 때 미생물의 우리가 발효라든가 숙성도 이제 차이가 굉장히 있지 않습니까? 뭐 김치하면 이제 숙성, 발효 생각날 때 합니다만 저희들은 숙성과 발효가 뭔지를 구분할 때 이제 29가지 나눠서 이제 교육을 하듯이 농사 기술도 이렇게 나눠야겠다. 그래서 이제 5그룹으로 해서 나눴습니다. 처음에 뭐 20그룹 하다가 10그룹 하다가 보니까 너무 난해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화학농도 2그룹에서부터 5그룹이 있다. 자, 유기농도 2그룹에서 5그룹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게 뭐 틀렸다 맞았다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걸 참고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뭐 쓰고 안 사고는 뭐 누구한테 평가 받으려는 건 아니고 농사 기술이 뭐 몇 걸음 나눈다 해서 게 아니라 저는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용어를 만들어 쓴다는 거, 그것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 뭐 다른 곳에 이렇게 쓰는 이제 용어가 아니거든요. 농사 기술에서는 몇 걸음 나눈 거는요. 저희들 이렇게 전달 화학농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화학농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2그룹 하는 이런 밭갈이 하는 1년에 이제 몇 번 밭갈이 하지 않습니까? 농사 방법에 작목에 따라 틀립니다만은 그래서 2그룹 화학농이 일반 뭐 99%에 그렇게 돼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런 화학농을 하더라도 이제 밭갈이 안 나는, 이제 우리가 0.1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밭갈이 안 하고 멀칭하고 이제 작물 씨앗이라든가 모종을 심는다. 거기만 이제 부분을 파서 묻으니까 0.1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밭갈이 전체에 한 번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거 2그룹과 4그룹으로 나누지 않고는요 같은 농사기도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달할 때 굉장히 난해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뭐냐 화학농, 친환경, 유기농만 나눠 있지 이제 이렇게 안 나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2그룹, 1그룹에서부터 5그룹까지 나눌 수밖에 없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에 대해서 왈가불도 말아주시고요. 저는 이제 평가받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또 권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룹을 나눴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 이렇게 차이가 있다. 이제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지식을 전달하는 거니까요. 유기농도 이제 이렇게 밭갈이 하는 이제 몇 번을 밭갈이 다 틀린다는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농사 방법에 따라서 아니면 이제 또 작물에 따라서 틀리니까요. 농부님들의 또 성향에 따라 또 다르고요. 그래서 2그룹과 4 나눌 수 있고 자연농도 마찬가지 2그룹서부터 4그룹이 있다. 우리가 제가 하는 거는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농사 이제 농장 그때 할 때에 이제 4그룹으로 한 이제 무기농은 유기농 멀칭이죠. 4그룹 자연농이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5그룹까지 포함된 4, 5그룹 하는데요. 보시면 이제 2그룹 자연농도 많거든요. 보시면 이제 바깥에는 자연농 많아졌지 않습니까? 일본에 가면요. 제가 이제 2년에 한 번씩 한 달씩 가서 그 보면 밭갈이는 자연농이 엄청납니다. 우리나라도 자연농이 밭갈이 하는 부분 아니면 이제 뭐 유기물 같은 거 넣고 이제 복토한다든가 그런 형태, 밭갈이 형태의 자연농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재배 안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같은 자연재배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농사 방법이라든가 이게 자생력 높임과 흙살림 방법이 전혀 다른 거거든요. 비가 왔을 때 흙이 쓸려고 안 쓸려가 다른 거고요. 빗물을 저장한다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전혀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같은 볼 수 없어서 저는 이제 이렇게 나눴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아까도 이제 말씀과 다시 한번 이제 복습하면요. 인공농은 이제 1그룹이죠. 이제 화학농, 친환경, 유기농, 자연농이 있고요. 거기서 농사 기술은 안다. 화학농도 2그룹, 3그룹, 4그룹, 5그룹 있고 자연농도 이제 2그룹, 3그룹, 4그룹, 5그룹이 있다라고 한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임의적으로 여러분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용어를 만들어내고 쓴다는 것. 아까도 있습니다만 뭐 처음에는 20그룹까지 만들었다가 10그룹 만들었다가 이제 정확하게 이제 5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더 난해하면 이제 2.5그룹, 2.3그룹 그런 식으로 나누면 되겠죠. 우리가 보통적으로 이제 무기온 상태 비닐 멀칭한다든가 이걸 한다면 이제 뭐랄까 3그룹은 안 되겠죠. 이제 비닐 멀칭이라든가 그런 개념으로 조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제 전통 농업 같은 거는 이제 멀칭이 안 돼 있으니까 3그룹이 들어가겠죠. 부분 경운이니까요. 3그룹 부분 경운이죠. 우리가 모종 같은 거 심는 거니까요. 땅을 한 부분에 이제 심을 곳만 이제 파헤치니까요. 그렇게 나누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앞서 이제 자세히 소개했지 않습니까? 농사기술편에서 이걸 참고해 주시면 돼요. 자연농도 마찬가지. 그런데 우리가 보통 아까도 했습니다만 뭐 화학농, 친환경, 유기농이 있고 그 다음에 2그룹, 3그룹 있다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연농도 2그룹 있고 3그룹 있고 4그룹과 5그룹 있는데요. 근데 자연농 종류도 되게 다양하다. 자연농 그래도 만나보시면 이제 아, 자신도 자연농 합니다. 그럽니다. 제가 자연농을 하니까요. 같은 레벨이. 근데 이제 제가 질문하죠. 자연농인데 어떤 자연농을 하십니까? 그럼 그거 무슨 자연농이냐? 자연농 그냥 한다고요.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자연농을 어떤 자연농 종류를 하십니까? 태평농법입니까? 자연재배입니까? 아, 그러더 그때는 그런 얘기합니다. 아, 자연재배다. 그러면 자연재배에서 몇 그룹 합니까? 그건 뭐 아예 모르니까요. 그러나 몇 그룹까지 가야 그분이 정확하게 어떤 자연재배를 하는지 어떤 자연농을 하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연농 하면 이제 모르는 겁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뭐 평가를 하고 농사 방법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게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그 흙살이라든가 대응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한 가지를 알고 있다. 자, 자연농에서도 보면 우리나라 제일 많은 일본에서 시작해서 우리나라의 자연재배, 그 다음에 태평농법, 자, 우리나라에 시작했죠. 태평농도 보면 옛날에 뭐 이제 완전 무경운의 5그룹 기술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랄까 2그룹까지 다 나왔거든요. 2그룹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제 직접 목격할 정도니까요. 가서 많은 농가들 봤고 이제 방송에도 이제 그 소개되는 이제 태평농법 해가지고 나오시더라고요. 또 최근에 보면 농법이 아니라 농업으로 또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태평농업.
그러니까 자연농업만 해도요, 수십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자연농이 한 가지를 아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게 아니더라. 그러니까 제가 일본에 가서 교육을 할 때 이 얘기 꺼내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일본은 자연농 하면 그냥 자연재배 한 가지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자연재배 안에서 2그룹 있고 3그룹 있고 4그룹 해서 이제 기술을 나누니까요. 이분들이 그냥 그렇게 빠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제 자연재배 하는데 이제 2그룹 하는 분도 계셨거든요. 제가 이제 교육을 진행한 일주일 동안 이제 그 16시간, 20시간의 그런 교육을 할 때인데요. 일주일이니까 굉장히 강도가 높죠. 근데 참석했을 때에 제가 3일째인가 그쪽 됐을 때 이걸 이제 그룹으로 나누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충격을 받으신 거죠. 왜냐하면 자연재배를 같은 레벨이 아닌 다르다. 왜냐하면 농사기술에 분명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지금까지 이제 그렇게 해본 사람이 없고 그런 지식이 없다 보니까 이제 아마 처음에 이제 굉장히 충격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해서 많은 질문도 하시고 이제 제가 이제 답도 드리고 대안도 이제 제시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자, 자연농 또 자연농업도 있고 무공해 농법도 있고 자연유기농도 있고 뭐 저희들은 자연순환 유기농업, 자연 줄여서 자연유기농이죠. 그래서 자연농도 이렇게 종류가 수십 가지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안에서도 자연재배도 몇 그룹이 나눈다. 자연농 기술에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전면경운은 이제 2그룹이 있고요. 부분경운은 3그룹. 멀칭 아니죠. 우리는 멀칭한 이제 4그룹이 됐고 멀칭한 완전한 무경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요, 자연농업은 무경운 농사입니다. 그런데 99%가 무경운 농사 아니라 그랬죠. 무경운 농사는 뭐냐? 완전한 이제 부분경운. 대개 보면 99%가 부분경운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모종이라든가 씨앗을 심는 거. 그거는 이제 무경운 농사가 아니라 단지 무경운에서 유기를 멀팅했다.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해야지 무경운 농사는 아니거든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무경운 농사와 멀칭 부분경운 농사를 이제 헷갈리고 이제 말씀을 하셔. 99%가 이제 잘못됐다는 거죠. 이거는 좀 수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앞에서 이제 자세히 소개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자연농에도 기술 비교 좀 참고가 될 겁니다. 자, 이 그룹의 자연농이죠. 자, 밭갈이 하는, 네 번의 밭갈이 하는, 그 다음에 4그룹의 부분경운. 여기서 이제 멀칭에 따라서 3그룹입니다. 4그룹이 나눕니다. 자, 멀칭 안 했을 때는 3그룹이 되겠죠. 여기다가 멀칭했기 때문에 4그룹의 그 무경운 멀칭 부분경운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4그룹에 통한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완전한 무경운, 진짜 무경운 농사 한다 했을 때의 이겁니다. 5그룹입니다. 그러니까 밭갈이 안은 무경운 상태에서 멀칭하고 씨앗을 그대로 직파하는 겁니다. 자, 4그룹은 뭡니까? 모종을 심는다, 아니면 씨앗을 심는 거를 4그룹이고요. 5그룹은 뭐냐? 씨앗을 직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까도 했습니다. 99%가 보면요, 이렇게 4그룹을 하는데 5그룹을 한다는 말씀을 하거든요. 그건 이제 정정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 기술을 우리가 이런 지식을 나눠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틀린 건 아니거든요. 왜냐 그러면 이렇게 누군가 나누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지식화 안 돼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거를 들으신 분은 이제 좀 나눠서 말씀을 해주셔야, 그리고 또 소비자한테 아니면 이제 농사 기술의 차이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단지 이건 저희 의견이며 저희 방식으로, 또 제가 이제 이런 농사를 추종하신 분들하고는 이렇게 쓰는 게 맞지 않나, 저희 의견을 말씀드린 겁니다. 저희 생각을 말씀드린 거지 뭐 이것이 맞다 틀렸다 평가받는 건 아니고요. 자, 2그룹과 4그룹의 차이, 3그룹과 4그룹의 차이는 뭐냐? 멀칭했다 안 했다 차이라는 거. 5그룹은 뭐냐? 모종을 심는다든가 아니면 이제 씨앗을 심는 게 아니라 씨앗을 직파하는 거를 얘기한다. 그래서 5그룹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화학농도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유기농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무기온, 유기온 멀칭 농사, 뭐 no-till이라 그러죠. 바깥에 하는 이제 그러면 세계 선진 농업이 어떻게 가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이라든가 캐나다라든가 아니면 이제 브라질, 아르헨티나 이런 쪽으로, 아니면 이제 대규모 농업도 많이 하는 이제 우간다에도 이런 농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계 선진의 그 no-till, 이제 무기온 이제 농업이죠. 그러니까 멀칭 해가지고 뭐 100헥타, 1000헥타까지 하고 있거든요. 기계화까지 끝냈어요. 그 여기서 이제 화학농이냐 친환경이냐 유기농이냐 따를 뿐이지 4그룹의 무기온 유기농 멀칭 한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단지 농약을 썼을 때 아니면 친환경을 썼을 때 이래 뭐 화학농이냐 친환경이냐 유기농이냐 자연농이냐 나눌 뿐이지 이렇게 4그룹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4그룹의 농사를 하면 뭐 제가 저한테 뭐 이상한 소리, 미친놈이라는 소리를 뭐 수없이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 이걸 받아들이는, 왜냐 그러면 이제 인터넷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그전 같으면 이런 얘기하면요 무슨 뭐 장난하냐 그러거든요. 제가 농장에 있을 때 많은 분들이 그랬으니까요. 근데 이제 인식이 많이 바뀌어졌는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모든 작물들을 이렇게 기계까지 끝내서요. 그러니까 100헥타 1000헥타까지 한다는 거는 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기계한테. 그런데 저희들은 뭐 지금 비닐 멀칭하는 그 무기온을 no-till 농업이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혼동을 주는 거죠. no-till이라지만은 외국에는 이게 뭐랄까 비닐 멀칭하는 그런 개념은 아니거든요. 일본은 이제 우리가 노출된 상태에서 no-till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 3그룹이죠. 그러니까 그걸 나눠야 되겠네요. 이렇게 멀칭했을 땐 4그룹이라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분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보면 이제 no-till이라 해가지고 하시면 조금 그거는 그렇지 않은가 하는 저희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이건 저희 의견이니까요. 그래서 경쟁력 있는 농사기술 선택은 어떻게 했냐. 자, 이렇게 1년에 몇 번 한 밭갈이 하는, 자, 2그룹이죠. 이렇게 멀칭 안 하는, 멀칭하고 밭갈이 하는 이제 4그룹 아니면 5그룹이 되겠죠.
자, 2그룹 화학농도 있고 이제 4그룹 화학농도 할 수 있다. 저는 이제 4그룹과 5그룹 화학농. 그런데 5그룹은 굉장히 좀 난해하지 않습니까? 보통 4그룹 하면 무난하지 않나. 그래서 화학농 하더라도 2그룹보다는 이렇게 했을 때 생산 비용이라든가 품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또 친환경 하더라도 2그룹보다는 4, 5그룹 했으면 좋겠다. 유기농 하더라도 4, 5그룹 했으면 좋겠다. 이걸 제가 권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작해서 많은 면적 아니면 하우스에 연종 오이라든가 토마토 같은 이거 했을 때 고추 같은 거 했을 때에 조금 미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자연농을 하더라도 거기서 자연농이 힘들 수도 있다. 그랬을 때 화학농을 하든가 친환경 하든 유기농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그룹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랬을 때의 생산비용, 품질 이런 고퀄리티로 가니까 저희들이 지향하는 거는 2그룹의 자연농이 아니라 4, 5그룹 자연농을 지향한다는 거. 제가 이제 계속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죠. 자, 4, 5그룹 자연농에서 그럼 토양을 어떻게 살리는지 이거에 대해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 우리가 이제 100회째 맞이해서 이제 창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농사 기술이 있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 자연농의 문제는 뭐냐, 이제 시장도 없지만은 경쟁력을 갖춰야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창업을 하는가. 농사는 뭐 잘 지으면 뭐 하겠습니까? 수익이 안 나고. 그리고 도시농업이나 자급자족농업이나 이제 4그룹, 4, 5그룹의 자연농 가져가 농사 기술로 제가 전해드린 걸 해서 뭐 벤처마킹해서 따라서 하면 되겠지만은 전업농이 문제거든요. 수익을 내야 되는 농업을 하실 분한테 이제 창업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사업으로 했을 때의 럭셔리 고퀄리티의 헬스케어 산업 창업 같은 게 하지 않을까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화학농이나 친환경이나 유기농이나 자연농을 하시더라도 4, 5그룹을 선택했으면 좋겠다. 그랬을 때 생산 비용 절감, 고퀄리티 품질, 소비자 안전성, 신뢰성 향상, 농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근데 저희들은 뭐다? 4, 5그룹 자연농의 4, 5그룹 최고 레벨이죠. 자, 농사 방법에서 최고 레벨을 자연농, 그 다음 농사기술에서 4, 5그룹의 농사기술 선택했을 때 이런 경쟁이 더 있지 않나. 자, 화학농 4, 5그룹보다 낫겠죠. 친환경. 근데 어쩔 수 없이 화학농을 해야 된다. 왜냐? 밀식이라든가 했을 때에 그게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양분의 문제 아니고요. 대개 보면 이제 그 병해충 발생이 이 문제거든요. 초토화돼 버리거든요. 근데 수확이 안 될 정도 초토화된다면 이게 뭐냐면 농사 진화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완전히 그 통제가 안 됐을 때는 화학농 간다니까 유기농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거기서 단련되고 기술을 했을 때 자연농 사고를 보는 게 맞죠. 처음부터 이제 기술도 안 되고 무조건 했다가 제가 수없이 봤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또 단작으로 많이 했을 때는 이런 쪽으로 선택 처음부터 해가지고 그 자기에 맞는 방법을 선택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저희들은 어쨌든 저는 자연농 선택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럭셔리 농업 창업 최고 농사기술 선택은 뭐다? 사호그룹 자연농이다. 저의 선택입니다. 여러분한테 하시는 건 아니고요. 가령 이제 사호그룹의 자연농을 선택했다 그러면 우리 럭셔리 농업 창업의 조건을 맞추지 않나 하는 저희 생각입니다. 저희 의견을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한테 평가드는 거 받으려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농사를 짓고 있으며 이렇게 기술하였으며 지식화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창업 얘기 계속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